장난감입니다. 제 보물창고 신가스 환영합니다. 오늘 만난 보물은요, 바로 파워배틀 와치카 신제품 소개입니다. 자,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는데요. 바로 파워배틀 스타디움이에요. 슈팅 리그 세트. 우와, 드디어 기지가 생겼어요. 와치카 자동 발사, 강력한 슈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여기는 와치카가 들어있고요. 오, 코인도 들어있네요. 와치카 자동 발사, 강력한 슈팅. 오, 멋있는데요? 오, 우승 트로피. 뒤를 보니까 자, 이렇게 기지에서 발사할 수 있다고 해요. 우와, 캐릭터 보이스 다이얼 기능도 있고 모터로 구동한대요. 자동 발사군요. 오, 버튼 누르면 스타디움 레일이 작동한대요. 우와, 신기하다. 사고 싶은데요? 오, 와치카를 어, 사가지고 살 수가 있나봐요. 들어있는 건 한 개고요. 자, 포티, 소나, 아반, 블루윌, 블루드, 블러드. 이렇게 신제품이 나왔어요. 드디어 기지도 나왔군요. 터닝카드도 기지가 나와야 될 텐데. 자, 이천십 년도 시월 제품이에요. 완전 신제품이네요. 영실업 요새 신제품 많이 쏟아냅니다. 우와, 좋아요. 자, 그리고 와치카 또 볼까요? 이쪽에 있어요. 짠! 와치카 신제품을 소개합니다. 여기 파워배틀 와치카. 자, 여기 있네요. 포티, 블루윌, 블러드. 어? 뭐였지? 까먹었어요.
세계 최대 장난감 신사 토이저러스를
소나. 자, 여기 울트라 소나도 있고, 파워코인, 헤, 헤라크도 있고요. 여기는 파워코인 배틀, 포니.
토이저러스 본사의
이거는 어, 베이. 베이도 있고요. 여기는 울트라 블러드도 있어요.
세계 유명
자, 울트라 아반도 있고, 여기 스페셜도 있네요. 울트라 블루이 스페셜, 울트라 포티도 있고, 어, 좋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곳은 토이저러스 롯데마트 삼 층 수지점 토이저러스예요. 필요하시면 이곳에 오셔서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세계 최대.